우주선에서 외계인이 내려와 하는 말.
아유, 안녕하세요. 얘들아, 나 36,000 됐어, 이제.
고고링, 고고링.
오케이.
야, 마지막에 이렇게 많이 올라가면 어쩌냐?
Bind on, bind on. 걸었어, 걸었어. 왼쪽에. 얘들아, 빨리 와. 똥똥똥똥똥똥. 시간 안 되겠다, 이거.
아니, 너무 애매함. 솔직히 진짜 빡세게 해야 돼, 이거.
다들 수완 드림 사. 결제해.
야, 누가 주추셋 안 입었냐?
나는
아, 있으니까 그래. 나 노블 스킬만큼 못 잡은 거 아니야?
접속이 종료되었습니다.
까비다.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진짜 아까운데?
얘들아, 나가자.
아, 이럴 언니 24초가 남았어요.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요. 나가자니.
<laughs>
<laughs>
찬월이 복귀해야겠다.
오늘 갱이와 들어가야겠다.
아, 안 되겠네. 길드 초대.
이게 맞아? 일단 가입 신청을 넣었어요.
<laughs> 개웃기네.
아, 괜찮아. 어차피 언니 자막 안 들어온다 해가지고.
에?
아니면은 나 소방을 좀 할까?
아쉽지 너도?
근데 이렇게까지 간절했던, 그러니까 진짜 있으면 깨겠다 한 건 이게 처음이야.
아직 안 떴어.
찍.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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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그 전사링크가 살려줬어.
오.
와, 리얼 신기하네.
<laughs> 프리라니. 찍. 뭐야. 와, 씨, 오류. 이런. 아야. 내가 데리고 있을게. 안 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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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러지 마. 아, 시간 어떡해.
아니야, 할 수 있어.
<laughs> 어떡해, 30초. 조금만 더.
접속이 종료되었습니다.
안 돼! 안 돼! <laughs> 야, 진짜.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완전, 완전 막 집중했는데 우리 진짜 딜 완전 우겨 넣었는데. 아, 힘들다. <laughs> 우리 근데 이렇게 하기 힘들어. 매주.
<laughs> 맞아요.
루어셀 영입하자.
무엇을 당장 데리고 오자.
루어셀 어디 갔냐? 아씨, 등골이 못 사겠네.
아하.
아하.
그러게 님은 같습니다.
여러분 일단 나옵시다. 이거 나오고 바로 연습 모드 가죠. 오케이, good good.
야.
아, 데카도 널널해. 조금만 더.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와우.
아, 좋습니다.
오, 헤더도 안 까였어.
그래, 이 갈았네.
아.
자, 그러면 소미님, 자, 나오시지요. 아니, 소미님 데카는 뭡니까? <laughs> 소미님.
아니 저는 전기줄을 끊기 위해 바닥에서 쓰고 캔슬이 안 되면 죽습니다. 이제 이기적인 제로를 보여드리죠.
저희 준비하겠습니다. 여기 구경 왔네, 여기. 가십시다.
준비 다 됐어.
유자님 하이염.
준비 완료.
갈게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노답. 20성, 20성인데 155억이네. 와, 근데 이런 매물은 진짜 나쁜 매물 아니냐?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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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21성이면 진짜 나는 20성 냅두는 거랑 21성 냅두는 거 진짜, 19성 냅두는 것도 저는 19성을 냅둬? 요거, 요거, 요거.
뭐지?
이걸 사서 환불을 돌리는 거지. 56, 65, 36, 25, 45.
30. 아, 떴어, 떴어. 오케이. 뭐야? 성수동 나로님께서 보내신 택배물 만료. 아이고, 아이고, 성수동 나로님 죄송합니다. 언제 보내셨대? 이거 껴주면 됐어, 됐어. 37,000. 좋아, 좋아. 일단 모자를 가져와야 돼가지고 모자를 세팅해와야 돼요. 모자가 지금 카르타여가지고 견장도 레전더리 이제 구해야 되거든요.